추석 연휴 이후 코로나19가 재확산되지 않도록 막아주세요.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앞에 생명과 복, 그리고 사망과 화를 두시고 우리가 온전히 생명과 복을 선택하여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복을 누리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을 저버리고 사망과 화를 자초한 죄 범함을 용서하여 주세요. 코로나19의 끝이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인간의 멈추지 않는 탐욕은 하나님이 지으신 환경을 파괴하고 이웃을 돌보지 않고 자신의 것들을 자랑하며 만족함이 끝이 없었습니다. 회개하게 도와주시고 이 환난 날에 하나님의 좋은 것들을 선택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평안을 누리고 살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세요. 연휴 중 트럼프 대통령의 코로나 확진 소식은 어느 누구도 어떤 지위도 감염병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하다는 예방이 가장 최선임을 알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이 주님의 손 안에 있음을 봅니다. 이 시기에 오로지 피난처 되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세요. 코로나로 인하여 한 해의 가장 풍성함을 함께 누릴 수 있는 추석 명절이 올해는 이동을 자제하며 조심스럽게 정부 당국의 권고를 따라 보냈지만 국민의 이동량이 코로나19 확산 예방에 중요한 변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군부대와 의료기관, 요양시설 등 곳곳에서 새로운 소규모 집단 감염이 발생하고 추석 연휴 대규모 인구 이동이 이루어졌다는 점에 미뤄 확진자가 크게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가을, 겨울은 바이러스가 번식하는 최적의 환경이 조성된다는 점에서 일각에서는 추석 연휴 이후 코로나 확산의 규모 자체가 달라질 수 있다고 예측하기도 합니다. 특히 코로나19와 독감이 동시에 유행하는 이른바 트윈데믹이 온다면 방역 대응은 더욱 힘들어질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전염병도 주님의 손안에 있습니다. 주님의 크신 권능이 이 땅에 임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코로나19가 전국적으로 확산되지 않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세요. 조용한 전파를 통한 집단 감염이 확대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코로나19에 대한 경계의 끈을 정부 당국과 함께 모든 국민들이 다시 고쳐 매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개인 방역이나 생활 방역에 더욱 주의를 기울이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코로나19 재확산의 피해는 소상공인을 비롯하여 여러 계층으로 경제적 파급 효과가 심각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더 이상의 재확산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올해 가을, 겨울의 코로나19 유행 규모가 축소되고 중지되길 기도합니다. 방역 현장에서 쉼없이 수고하는 의료진, 방역당국과 지자체 공직자들에게 주님의 크신 위로와 능력이 함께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전체 코로나19 확진자의 사망률은 2%가 안 되지만 70대 이상에서는 6배인 12%가 넘었습니다. 코로나19 감염으로 기저질환이 악화돼 많은 어르신들께서 돌아가셨는데 어르신들을 주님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코로나19로부터 보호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요양원 등 시설 관계자뿐만 아니라 각 가정마다 어르신들의 감염 예방을 위해 보다 각별한 노력이 있길 소원합니다. 기독교 장로회 교단의 서울 북노회는 50여 개 교회가 지난 4일 유튜브를 통해 연합 온라인 예배를 올렸습니다. 사회를 향한 교회의 진심이 전달되기를 기대한다며 비대면 온라인 예배를 위해서는 교회마다 필수 제작 인력이 모여야 하나 이런 최소한의 인력조차도 모이는 것을 줄이기 위해 합동으로 온라인 예배를 드렸다고 전했습니다. 교회가 어려운 시기를 이겨내는 주체가 되게 하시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세상을 위해 기도하고 배려하는 교회의 모습을 보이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교회가 방역의 모범을 보이고 생명과 이웃의 존엄, 사랑을 나타내는 사회의 희망이 되게 하여 주세요. 다시 일상으로 회복시켜 주실 주님을 향하여 더욱 겸손하게 주님만을 사랑하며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주님의 길을 걷는 한국교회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광야에서 말씀하시길 하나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보시기에 의를 행하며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모든 규례를 지켜 행하거든 질병을 내리지 않겠다고 선언하시면서 치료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주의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광야에서 하나님을 대면한 모세의 중보기도는 주의 진노 가운데 멸망할 민족을 살렸습니다. 의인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아브라함이 부족하여 아비멜렉의 자손이 끊어지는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있었을지라도 의인 아브라함이 기도하매 아비멜렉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시어 출산하게 하신 하나님이시며, 짧은 지식으로 하나님을 안다며 설왕설래하며 친구를 정죄하였던 욥의 친구들에겐 의인 욥이 기도하게 하시어 용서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씀하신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게 되는 복음이 이 땅에도 들어와 하나님의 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드리는 교회의 기도가 부족하고 연단받는 가운데서도 아브라함과 같이 욥과 모세와 같이 이때 친구들과 이웃을 그리고 민족을 구하는 한 사람 의인의 기도가 되길 간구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 통제 외에 방어막이 없는 코로나19와의 전쟁의 아픔들에서 주의 자녀들이 깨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기도함으로 대한민국 싸매어 주시고 주의 손으로 고쳐주시길 간구합니다. 성도들이 깨어 마지막 때를 준비하며 주님 오실 길 예비하며 기도의 집으로 일어나 하나님께 기도의 향을 올립니다. 우리의 기도로 이 민족을 살리고 나라를 살리고 열방을 살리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선하심에 감사드리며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며 전염병을 다스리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레미야 33장 6절에서 9절 말씀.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꿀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눈 보기 원해. 내 사랑, 내 사랑, 내 예수 사랑해요.